십팔 주년 개원 기념 퀴즈쇼 삼육오 엠씨 오락관 지니지니 우진.
어, 미미미미, 어, 미미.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야, 우선 삼육오 엠씨 개원 십팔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와우.
와,
아니, 십팔 년 동안 오직 비만 치료만을 위해서 달려올 수 있었던 이유는 우리 또 파트너분들 덕분이 아닐까요?
음, 맞습니다. 자, 오늘은 파트너분들과 다양한 퀴즈를 통해서 삼육오 엠씨의 지난 발자취를 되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같이 맞춰보세요.
맞춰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두 분 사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그러니까 그 사이가 우리가 말하는 막 이, 인연 이런 사이가 아니라 네, 두 분이 그러니까 직속 관계가
<laughs> 예, 예, 어떤 관계인지.
같은 지점에서 같은 팀에서 같이 근무하고 있는 사이입니다. <laughs>
두 분은 어떤 사이이신가요?
아니 그런, 네, 그런 뜻 아닌 거 아시죠?
아, 음, 그런 오해, 야, 어, 예.
약간 이렇게 직급이나 이런 이런.
제가 멘토로 모시고 계신 <laughs> 저희 스승님이십니다.
네, 제가 아끼고 애정하는 람스 센터장님이십니다.
야, 그런 관계.
네.
<laughs>
자, 그러면 본격적인 게임에 앞서서 몸풀기로 이, 예, 이구동성 밸런스 게임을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우, 해야죠, 해야죠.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시면 됩니다. 오렌지가 지방색인 거다, 지방이 오렌지색인 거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번.
이 번.
어, 아, 아니 잠깐만요. 이거 너무 이 번 했을 때 옆에서 따라서 이 번 한 것 같은데?
어, 저 죄송한데. 어, 이거 죄송한데 너무 시간차가 있었어요.
<laughs> 아, 어, 아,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게임을.
시간차가. 약간 이, 이 번 약간 이런 식이었어요.
아, 바로 바로 오케이.
지방이 오렌지.
어, 네, 두 분, 네.
아, 네. 이렇게 두 분의 마음 잘 봤고요.
지방이 오렌지색이다.
오!
오, 어, 이제 본격적으로 질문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해서, 통해서 둘이. 네.
자, 다음 중 이천이십 년 삼육오 엠씨의 최고령 지방흡입은 몇 세일까요? 일 번 삼백육십오 세, 이 번 팔십 세, 삼 번 칠십이 세, 사 번 육십 세. 정답은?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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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십이 세.
와!
땡!
아, 첫 번째 질문부터 틀리신 분은 처음 봤어요, 진짜.
원장님!
와! 아니, 과장님 어떻게 정답을 이렇게 쉽게 알 수 있었나요?
찍었습니다.
아. 삼육오 엠씨가 연간 지방흡입 수술 삼만 건을 돌파했는데 그중 최고령 지방흡입은 칠십이 세입니다.
다음 중 역대 삼육오 엠씨의 모토인 것은 일 번 작은 지방이 맵다, 이 번 일신 우일신, 삼 번 남을 뛰어넘는 도전, 사 번 지방 놓고 오렌지색도 모른다. 정답은?
정답!
이 번.
와!
오!
야!
역대 모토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모토가 있을까요?
음.
안빠안빠가 가장 기억에 남았는데 안빠안빠 모토가 고객님이 안 빠졌다고 하면 안 빠진 거다. 어, 빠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자라는 그 첫 고객 만족에 대한 모토였던.
어, 올해 그 나를 뛰어넘는 도전이 가장 임팩트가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중 삼육오 엠씨의 온 세상 사랑과 나눔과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살이 빠져 더 이상 입지 않는 옷을 기부하는 커진 옷 기부, 이 번 위안부 피해 할머니들을 위한 소녀들을 기억하는 추모의 숲 완공, 삼 번 비만으로 괴로워하는 외계인을 위한 우주 비만 치료센터 설립, 사 번 에스컬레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사람 수만큼 기부금이 적립되는 아트 건강 기부계단 설치. 정답은?
삼 번.
아, 이거는 사실
야, 이거 진짜 너무 쉬웠다, 이번 문제는.
사실.
아, 근데 이럴 수 있어요. 삼육오 엠씨라면 충분히.
음, 나중에, 나중에 화성 가는 날에.
외계인까지도. 어, 그치.
보라님 같은 경우에는 언제 가장 뿌듯하셨나요?
위안부 할머니 굉장히 인상 깊었어요.
음.
그리고 사회적인 이슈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기부 활동을 엄청 꾸준하게 하셨거든요.
음.
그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존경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위안부, 그쵸.
아, 근데 진짜 얘기를 들어보니까 우리 임직원분들의 그런 따뜻한 마음이 또 느껴지네요.
그쵸. 다음 중 가장 큰 숫자를 고르시오인데요.
네.
일 번 비만 외길 몇 년, 이 번 삼육오 엠씨 대표번호 몇 번에 삼육오삼, 삼 번 공식 홈페이지 새 소식 수 몇 건, 사 번 이선호 이사장님의 키 몇. 자, 여기 중에서 가장 큰 숫자는 무엇일까요?
정답!
이 번.
이 번.
한번 할게요.
아.
하나, 둘, 셋.
땡!
여, 어, 처음 맞추셨어요.
야, 처음이에요, 이 문제 맞추신
병원이 커지니까 새 소식을 보고 아, 우리 병원에서 이런 일을 하고 있구나 이런 <laughs> 소식을 접할 때가 많아서 네, 봅니다. 열심히.
숫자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까?
한 십오만 건?
정답은 삼 번이죠, 저희가.
삼 번입니다. 삼 번 이천사백오십일 건.
어.
바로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중 삼육오 엠씨 지방흡입주사 람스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람스는 이천이십 년 처음 시행된 시술이다. 이 번 서아람, 유아람 파트너 두 분이 개발했으며 영어로 람스, 콤마 S, 람스가 맞는 표기이다. 삼 번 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팔십사만 보틀을 넘는 기록을 세우고 있다. 사 번 수면 마취를 진행한다.
네.
정답은
둘, 셋.
삼 번.
야!
어, 맞습니다. 정답은 삼 번입니다. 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 기준으로 팔십사만 보틀이 넘었다고 해요.
람스 홍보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 와, 주사기까지 기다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일단 혁명이고요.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팔이 얇아질 수 있었던 거는 람스 덕분이기 때문에 전 진짜 새 삶을 살고 있습니다. 람스 짱.
좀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 람스 시술할 때 어느 부위를 가장 많이 하시나요?
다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골고루, 골고루.
맞아요. 자, 그럼 다음 질문 한번 나가볼까요?
다음 지방인은 과연 무엇을 피하려고 했을까요?
네.
뭔가 잘못했어! 이런 씹성이! 너 누구야?
일 번 엄마 지방이의 등짝 스매싱, 이 번 인공지능 지방흡입 메일 시스템, 삼 번 삼육오 엠씨 흡입 지방 분석 의학 연구소 연구원, 사 번 야식의 유호. 정답은
이 번.
네.
인공지능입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 번 인공지능 지방흡입 메일 시스템입니다.
어.
이게 약간 이 동그란 원이 혹시 이렇게 연구원처럼 생겼나요?
연구소로.
다음 문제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삼육오 엠씨와 관련된 인물의 이름과 사진의 연결이 올바른 것은 일 번 신촌점 김정은 대표원장님, 이 번 글로벌 삼육오 엠씨 인천병원 안재현 대표 병원장님, 삼 번 천호점 조민영 대표원장님, 사 번 글로벌 삼육오 엠씨 권민성 병원장님.
음?
정답은? 야.
아.
아, 이거 너무 어려웠는데.
진짜 너무 똑같아서 좀 깜짝 놀랐어요.
유미님이 아주 해맑은 미소를 띄워주셨어요.
네. 네.
귀여우셔가지고.
구독과 좋아요.
이번 문제는 초성 퀴즈입니다. 지방흡입 람스는 지읒, 지읒 기역을 높여주는 미음, 이응의 치유이다.
정답은?
자존감, 마음. 마음.
실제로 이제 지방흡입이나 람스를 시술받고 자존감이 높아져서 마음이 치유된 케이스가 실제로 있을까요?
과체중이신 분께서 내원을 하셨었어요. 처음에 저희 병원 들어오셨을 때는 고개도 약간 숙이시고 말도 막 없으셨었거든요. 근데 이제 람스를 받고 표정도 너무 밝아지시고
진짜 연구 결과에 맞게끔 마음의 치료를 하시고 가셨네요.
그쵸.
실제로 제가 그 상담했던 고객님이신데 모태솔로이고 자존감도 너무 떨어져서 대인 기피증이나 우울증까지 있었던 분이 계신데
네. 네네. 아,
어.
그분이 이제 흡입하고 몸무게도 한 삼십 킬로그램 정도 뺐고 그래서 지금은 너무 활발해졌고
아.
네.
두 번째는 남자친구도 이제 양다리까지 거쳐질 정도로.
아.
정확한 케이스네요, 진짜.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자, 다음 중 삼육오 엠씨 파트너와 관련 없는 것은 일 번 영예식 때 받는 진짜 금, 지방이 골드바. 이 번
투명한 유리구슬처럼 보이지만
투명한 경영을 기반으로 한 이익 공유제. 삼 번 상견례 프리패스 가능한 신뢰 이미지. 사 번 파트너가 되자마자 파트너 만들어드립니다. 삼육오 엠씨 배우자 프로젝트. 정답은?
정답!
아, 정답은 사 번이죠.
제가 지방이 진짜 좋아하고
배우자까지 찾아줄 수 없죠.
그쵸, 그쵸.
우리 원장님께서는 그 삼육오 엠씨 파트너로서 어떨 때 좀 자부심을 좀 느끼세요?
음.
저는 우리 삼육오 엠씨 같이 일하시는 파트너를 볼 때마다 그냥 그냥 자부심 느낍니다. 사랑하고 존경할 수밖에 없는 파트너분들과 함께 이런 같은 공간에서 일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자랑스럽습니다.
아, 그럼 좋습니다. 저희가 그러면 우리 초롱님하고 원장님하고 서로 눈 마주치는 시간 한번 가져볼까요?
눈 마주치고 서로
서로의 그런 신뢰감과 사랑을 느껴볼 수 있는 시간. 자, 서로의 얼굴을 봐주시면 됩니다. 자, 하나, 둘, 셋.
병원 어디 다녀? 그러면은 삼육오 엠씨라고 하면은 뭐 말할 것도 없고 <laughs> 대기업에 취직한.
지금 굉장히 사실 <laughs> 자부심을 느꼈거든요. 박 의원님 말씀처럼 그러니까 내가 다니는 직장이 다른 사람들이 다 알아줄 정도의 좋은 직장이다라고 믿고 실제로 그렇게 느끼는 거.
다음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육오 엠씨가 구성원들을 파트너라고 칭하는 이유는?
어, 이거 주관식인가요?
이거 약간 서술형이죠.
같이 일을 하는데 함께하는 동반자의 역할의 의미로
동등하게 경영에 어쨌든 참여하고 파트너십을 가지고 같이 한다라는 부분을 강조하기 위해서
수평적인 관계로 저희가 이 삼육오 엠씨에서 같이 일하는 파트너십을 좀 발휘하자는
정 파트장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동반자의 의미?
네, 이게 기업과 동행하는 동반자로서의 의미라고 합니다.
네. 야.
그러면 동반자로서 삼육오 엠씨는 어떤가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직원끼리도 소통을 엄청 많이 하고 서로 간에 조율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타팀끼리도 사이가 진짜 좋고 이렇게 사이 좋은 병원 진짜 처음인 것 같아요.
고객님이 마지막에 이제 진짜 막 펑펑 눈물을 쏟으면서 오셨다가도 예, 진짜 얼굴 너무 밝아져서 환하게 웃고 가시고 삼육오 엠씨에서 인생이 바뀌었다 뭐 그런 말을 들을 때가
그 김정은 대표원장님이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무엇보다 재밌어요. 너무 지난 일 년간 람스 시술하면서 뭐 당연히 이제 육체적으로 힘들지만 그거를 훨씬 뛰어넘는 재미와 보람이 너무 커서 저는 진짜 행복하게 근무했던 것 같습니다.
음, 그냥 매 순간 행복합니다.
그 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죠.
그죠? 이게 파트너십이 얼마나 끈끈한지를 알 수 있는 문제인데
아, 맞아요. 네, 질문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 파트너의 입사일은 몇 년도 몇 월이다?
연필로 적고 있어.
<clears throat> 자, 이거 이러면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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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손 드세요.
질문. 네, 두 손 들고. 어, 지금 어, 좋습니다.
아, 근데 저는 기억이 나. 이천구 년 이월, 이천육 년 오월.
맞아요?
정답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이천십일 년 이월.
오, 맞았어요!
우와! 와.
우와, 이거 장기 근속하신 우리 <laughs> 과장님께 질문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곧 파트너분이 이제 영예식인데 신입 파트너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라든지 있으실까요?
임종훈 선생님은 앞으로 맞이하게 될 텐데 처음 이곳을 선택하면서 되게 많이 고민을 했었을 것 같아요.
영예식.
오랫동안 나, 나와 함께 갈 곳인가 아닌가, 제가 먼저 그 길을 걸었던 사람으로서 확실한 곳이고 오랫동안 함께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훈훈하네요.
아, 네, 진짜로.
너의 인생을 믿고 맡겨라.
저도 이렇게 빨리 성장하고 싶고 신기해요.
아, 신기하다.
<laughs> 어떻게 이렇게 장기 근속을 하시?
신기하다. 약간 살아있는 화석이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아. 자, 축하드립니다.
오, 준비됐어.
일 등입니다. 네, 전국에 계신 파트너분들과 오늘 개원기념 십팔 주년으로 해서 퀴즈를 풀어봤는데요. 아, 이렇게 퀴즈를 내면서 모아서 보니까 정말 대단한 업적들이 많네요.
음. 맞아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임직원분들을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곳이라고 느꼈어요.
아, 맞아요.
임직원분들, 익숙함에 속아 자부심을 잊지 말자.
잊지 말자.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네!
재밌으셨어요?
네!
비만 하나만을 위한 삼육오 엠씨의 도약은 계속됩니다.
전 세계 비만 치료의 표준이 될 미래를 위해 앞으로도 함께해요.
자, 삼육오 엠씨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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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